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삼표시멘트입니다. 자, 삼표시멘트 금요일에 29.79% 급등을 좀 보여줬어요. 그 전날도 마찬가지죠. 분봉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보시게 되면은 자, 갭상승 출발을 했지만 장 초반에 하락 나오게 되면서 변동성 보여주면서 개인들을 좀 털어냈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횡보 구간 거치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다시 한번 상한가. 자, 오후부터 바로 끌어 올려줬습니다. 12시 기점으로 해갖고 자, 이미 자, 밑꼬리도 좀 달게 됐습니다. 자, 1번 다시 보실게요. 이 상한가 간 이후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서 삼표시멘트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는지 좀 명확하게 잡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공시 나와서 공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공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라고 나왔고 12월 15일입니다. 자, 내일부터 지정 예고 되는 거고, 자, 12월 12일 종가가 5일 전에 종가보다 60% 이상 상승, 그리고 12일 종가가 5일 전일보다 종가보다 45% 이상 상승, 그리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여부에 자, 2중 3에 해당. 자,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참 봐야 됩니다. 단기 급등에 대해서 나온 거고 단기 상승 불건정 요건까지도 나온 상황이죠. 여러분들 지금 이 요건에 대해서 공시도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자, 급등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 재개발 관련주 영향 때문이죠. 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부터 잘 보셔야 돼요. 자, 월요일 구간에는 살짝 이탈시킨 다음에 다시 크게 갈 수가 있어요. 금요일처럼. 자, 보실게요. 분봉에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이탈시킨 다음에 다시 횡보 구간 거치면서 매집하면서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개인들 투매 물량, 그리고 그동안에 끌고 왔던 개인 투자자들 지금 수익 실현 물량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려고 할 거예요. 단기적으로 주가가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물량을 자, 매도 유도하려고 할 거란 말이죠. 세력들 입장에서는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올릴 수 있었던 이유가 어떤 거였어요? 사실상 매집입니다. 지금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는 매집이 엄청나게 장기간 동안 잘 되어 있었다. 먼저 기사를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서울에 땅 있어 1133% 급등, 불기둥 뽑은 종목들이라고 내용 나와줬는데 연이어서 재개발 그리고 토지 자산주들이 계속해서 뉴스에 언급되면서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에는 수익 다변화를 위해서 얘네가 하는 건 뭐예요? 지금 얘네 부지를 이용하겠다는 거예요. 자, 44만 제곱미터 이 규모의 엄청난 규모의 성수동 옛 삼표 레미콘 부지죠. 여기에 지금 개발 사업에 나선 상태이기도 하고 서울숲 인근에 지금 입지적인 장점을 살려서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로 개발하겠다는 구상을 지금 갖고 있고 이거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최근 이 서울 고속터미널 이 부지 재개발 소식이 알려지면서 천일고속 그리고 이 동양고속까지도 연이어서 상한가를 계속 기록했죠. 그러면서 토지, 부동산, 이 개발 테마주 전반적으로 투자들 관심이 쏠린 상황이고, 삼표시멘트 같은 경우는 뭐 일단 뭐 시멘트 등 건축 자재 이런 수요까지도 같이 덩달아서 증가할 거란 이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수동 프로젝트 같은 경우 본격화된다? 그러면은 이 삼표그룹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지금 구조적으로도 변화가 크게 일어날 걸로 보이고 있어요. 지금 재개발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만큼 삼표시멘트 여러분들 지금 생각보다 더 크게 갈 수 있습니다. 자, 11일 목요일부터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는데 그 전에 조짐은 분명히 보였어요. 자, 이 부분까지도 제가 실시간으로 설명드린 부분도 있었고, 자, 금요일 마찬가지로 거래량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자, 역대 거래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매집 기간이 굉장히 오랜 기간 진행이 됐고 장기간에 걸쳐서 진행됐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선 어때요? 장기간에 걸쳐서 진행이 된 만큼 거래량이 연속적으로 터지면서 돌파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전고점 부분 돌파 바로 나온 상태가 된 거고, 그러니까 대시세가 분출이 된 거고, 자, 보시면은 여기서 5일선 그리고 21선, 61선, 121선까지도 돌파가 나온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저항대, 사실 이 구간이 저항대 지지하면서 정말 강한 움직임 보여주면서 여기 세력들 물량 장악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좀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여기 자리에서 돌려 세운 만큼 이거 그냥 무작정 상승이 나온 게 아니라 보시면은 이 고속터미널, 고속버스 터미널 이 이슈, 그리고 재개발 이런 이슈로 인해서 급등락이 조금씩 반복 신호가 나왔단 말이에요. 등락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계단식 상승을 좀 거쳐왔다는 것도 여러분들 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고, 저점 고점을 조금씩 올렸단 말이죠. 자, 사실 여기서 이 두꺼운 매물대에서 이탈을 바닥까지 시켰다는 것 자체가 어느 정도 의도는 보였다는 거죠. 결국에 지금 삼표시멘트 기업 가치가 자체가 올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무슨 세력적 관점이라고 뭐 무조건 우리가 보기는 어려워요. 왜냐면은 실제로 이 기업의 재료하고 이 시장에 대해서 성장성이 어느 정도 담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유통 비율이 몇 프로예요? 지금 31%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시가총액이 5,800억인데 이거 세력들이 더 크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신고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윗구간에는 매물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뚫어냈잖아요. 이 전 구간. 자, 이 전고점 구간도 단번에 뚫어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상황이죠. 지금 뭐 재료나 뭐 기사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매집도 잘 돼 있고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완벽하게 지금 조성이 되어 있다. 시장에서도 계속적으로 관심을 좀 가질 만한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이 주주님들 보셨을 때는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다? 이거 맞아요. 맞습니다만 아직 더 올라갈 구간이 많이 보인단 말이죠.
왜냐면 일봉상에서 봤을 때는 자, 긴 텀으로 자, 밑으로 내리면서도 박스권 나왔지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매집을 보여왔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 매집봉들이 한 차례 소화를 시켜주면서 테스트를 했던 물량도 분명히 보인단 말이죠. 얘네들 지금 작정을 하고 이거 물량 확보하려고 테스트한 겁니다. 이 구간에 대해서. 그리고 주봉상 봤을 때는 사실 급등 나오는 부분 다시 해볼게요. 주봉상 보시면은 급등 나오기 직전까지 바닥으로 이 저점까지 이탈을 시켰어요. 이 밑에 저점까지 이탈을 시켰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다시 돌파가 나온 거고 이평선 다 모아주면서 힘을 분출시키니까 단기간에 이런 파동 크게 나올 수 있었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도 돌파 나오고 이 매물대 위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위에 매물대가 거의 없다. 그러면은 이거 이제 시작이란 거예요. 이 신고가 터져줬고 이 재료 터져주면서 이 기업의 가치가 새롭게 인정을 받게 될 수 있는, 지금 재평가 될 수 있는 시점이다. 아직 목표가 멀었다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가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말씀드리지만 이거 못 들어가실 거예요 아마. 근데 지금 높은 가격이 아니라는 거, 충분히 갈 구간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이 신고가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고민이 좀 되실 거예요. 어디서 매도를 하는 게 맞는 건지 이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좀 잡아드릴 거고, 이제 눌림목도 잡으셔야죠. 이 수익 극대화 하시려면은. 그래서 이 삼표시멘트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이랑 실시간 소통하면서 같이 대응을 좀 해드리는 종목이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을 어디서부터 가져가야 되는지 제가 이런 차트 이 흐름 보면서 수급 호가까지도 살펴보면서 정확하게 제가 헷갈리지 않게 가격으로 말씀드릴 건데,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삼표시멘트 관련돼서 나올 수 있는 재료 그리고 일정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런 부분 제가 놓치지 않고 전부 공유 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 이 삼표시멘트로 수익 극대화시키고 싶다, 놓치고 싶지 않다 지금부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010-5530-0089 이 번호로 3표 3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답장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관련돼서 제가 뭐 타점 잡아드리고 그리고 단톡방 초대해드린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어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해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대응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될 것 같고, 이 구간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하느냐, 내일 당장 월요일부터 어떤 식으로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매수 매도 관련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게끔 제가 가격으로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릴 테고, 변동성 나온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이거 이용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삼표시멘트 제대로 대응하고 싶다, 정확하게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5530-0089 삼표시멘트의 3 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할 거고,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답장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 하나 안 보내셔갖고 이 중요한 타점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기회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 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주호 타점 알림, 종목명 D&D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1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100% 무료고, 최근에 D&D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5530-0089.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5530-0089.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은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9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5%에서 10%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3350-0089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